로봇, 자동차, 메카트로닉스, 기계산업이 모여 미래형 첨단과학도시를 만들어갑니다. 대구경북경제자유구역 대구테크노폴리스. 칠백이십육만 제곱미터의 땅, 백십일 개의 기업, 여덟 개의 연구기관, 오만 명의 정주인구가 모여있는 거대한 산업도시. 대구 테크노폴리스가 알앤디, 미래형 자동차, 그린에너지 산업을 특화시켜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 첨단과학 기술도시로 완성됩니다. 대구 테크노폴리스는 수준 높은 대학과 연구기관, 그리고 우수 기업들이 산학연 협력체계를 구축하여 보다 빠른 성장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첨단 산업과 편리한 교통 인프라를 갖춘 첨단과학 기술도시, 한국 알앤디의 중심, 대구경북경제자유구역 대구 테크노폴리스.